여러분 모두 다 안녕하세요, 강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편집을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그냥 말로 대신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스프링 업데이트 사전 안내 두 번째 공지 사항이고요. 어, 좀 이번에 좀 많이 뭔가 복잡해지긴 했습니다. 일단은 진화 등급별 기준가 배율 조정 보시면은 먼저 높은 진화 등급 선수의 거래가 원활해지도록 진화 등급별 기준가 배율이 조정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예시로 이제 굴리트 선수로 예시를 든다고 나와 있고요. 삼월 이십일일 실제 이적시장 기준가를 기준으로 업데이트 이후에는 진화 등급별 상승되는 기준가가 직전 진화 등급의 기준가를 침범하지 않는 수준에서 아래와 같이 형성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전보다 원활한 거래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나와 있고요. 그 아래 있는 이 표가 바로 그 기준가를 배율했다고 나와 있는 그 표예요. 일단 영진 기준에서 오천만 티피, 일진 육천만, 이진 팔천만, 삼진 일억 이천만, 사진 일억 오천만, 오진 이억 일천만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거래가 원활해지도록 이렇게 바꿨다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이거 예시예요. 이건 예시고 이런 식으로 어, 바꿀 예정이라고 나와 있어요. 십 진이 삼 조네. 근데 이걸 누가 사지? 어쨌든 십 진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교환 시스템을 보면은 앞서 안내해드린 이적시장 기준가 개선만으로 모든 귀속 매물이 해소하기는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스프링 업데이트 이후에 교환 시스템 개, 시스템 개편을 통해서 기존에 보유 중인 선수와 재화를 활용하는 방안을 제공, 제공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유 중인 진화 등급 선수 경우 이적시장에서 조정된 기준가 범위에 따라 거래를 하시거나 교환 컨텐츠에서 제공되는 다른 선수 및 재화로 교환할지 선택할 수 있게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교환 예시를 볼게요. 첫 번째, 진화된 선수를 다른 선수 및 재화로 교환. 두 번째, 과거 출시된 클래스의 선수를 활용하여 신규 클래스 선, 신규 클래스의 선수 및 재화로 교환. 세 번째, 활용처가 부족해 쌓여있는 재화를 이제 선수 및 다른 재화로 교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대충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을 바꿀 거라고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진화 등급 보호 아이템. 이게 지금 일피모에서 지금 되게 많은 화제거리가 되고 있는데 여기도 나온다는 건가? 잠깐만요. 또한 앞서 말씀드린 기준가 변경 업데이트로 인해 진화 등급별 기준가의 변화가 생기는 만큼 진화 등급을 좀 더 원활하게 상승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도 안내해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번 스프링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되는 진화 등급 보호 아이템은 사용할 경우 진화 실패 시에도 등급이 하락하지 않는, 하락하지 않기 때문이, 때문에 이전보다 수월하게 진화를 이용할 수 있, 있기를 기대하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걸 쓰면은 진화 실패해도 등급이 하락하지 않는다고? 어, 이건 좋은데 잠깐만, 이게 이러면은 일단 그렇다고 합니다. 네. 진화 등급별 성공 난이도의, 난이도 차이가 있는 만큼 진화 등급별로 사용되는 아이템은 브론즈, 실버, 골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번 스프링 업데이트 기념으로 통해서 이벤트를 통해 진화 등급 보호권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와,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그렇네요. 네, 이제 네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이게 마지막이고요. 일부 클래스 상하, 상한가 기준 변동폭 축소라고 나와 있습니다. 모바일에서는 이제 다양한 클래스가 출시되고 또 라이센스 정책에 따라 생성 제한이 제-, 적용되고 있는데요. 이런 사-, 이런 상황에서 특정 클래스나 선수를 이용한 시세 조작 행위와 비정상적인 거래가 지속적으로 발생하여 정상적으로 게임을 이용하시는 감독님들께 불편과 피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개선하고자 아래 대상 클래스의 상하한가 기준가가 이제 축소가 될 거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벤트 리그 뭐 다 나와 있죠. 뭐 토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노미니, 어, 티오이, 그리고 티디 이십일, 티오 이십일, 레전드 제외 나와 있고 챔스 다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상하한가가 이제 많이 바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적시장 시스템을 악용하여 선수들의 기준가 변경을 시도하거나 비정상적인 거래가 확인되는 경우 운영정책에 의거하여 이용이, 이용이 제한될 수 있으니 이적시장 이용 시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 번째 공지를 봤는데 저는 이게 가장 큰 충격적이네요. 일단 엘피모에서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긴 했어요. 엘피모에서도 나오긴 했는데 이게 넥피모에도 이제 실현이 된다고 하니까 좀 많이 신기하기도 하면서 좀 걱정이 되는 마음입니다. 일단은 대충 이런 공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